해볼까? 자, 팔 번. 팔 번부터 출발할게. 그래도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앞 페이지 일 페이지에서 해설하지 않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응? 그리고 육 번 같은 문제도 해설하지 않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네, 육 번 같은 거는 해설 안 하도록 해주는 게 예의야. 알겠지? 음, 팔 번 볼게요. 팔 번. 음, 팔 번이 이제 일차함수에 대해서 정리하는 문제죠. 음, 이론적으로 정리하는 문제. <clears throat> 일 번 찍은 사람 없지? <laughs> y절편이 어디 있는 거라고 그랬지? 여기 있잖아, 그치? y절편은 뭐야? 삼이잖아. 삼이다. 두 번째, 이 그래프 빨리 그리는 방법 알려줬지? 어떻게 하라고 했어? 기억나? 선생님 특강을 들었다면 이걸 삼 초 만에 무조건 그릴 수 있어야 된다고 했죠? 첫 번째 뭐죠? y절편 표시, 여기 삼. 그 다음 기울기 마이너스 봤어. 내려가는 거네. 이렇게 내려가는 거. 그치? 그러면 몇 사분면? 일, 이, 사 사분면을 지나는 거니까 이 번도 틀렸다. 다음 오른쪽 위라고? 아니, 오른쪽 아래. 삼 번도 그냥 이 번 이 그래프 그리면 끝나는 거죠. 삼 번도 틀렸어. 사 번. 음. 사 번이 무슨 표현이야 이거? 뭐에 대한 표현이야 사 번이? 읽어보니까 기울기에 대한 표현이잖아, 그치? 기울기 x값이 얼마 증가할 때? 육만큼 증가할 때 y값은 삼만큼 감소한다. 이게 기울기에 대한 표현이잖아요, 그쵸? 기울기가 얼마라는 얘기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잖아, 여기 기울기. 그 다음 오 번. 자, 오 번은 중요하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랑 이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난다. 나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 팔 번 문제에 일, 이, 삼, 사 번은 그냥, 그냥 그렇고요. 오 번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음? 이게 무슨 뜻이야? 쌤 기초반에서 설명했지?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난다. 특히나 x축이라는 말 나오면 여러분 뭐 생각하셔야 돼요? x 절편 생각하셔야 되죠. 그쵸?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해요? 라고 물어보면 y에다가 실의 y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된다고 했지. 여기다 영 대입하면 x절편이 얼만데? 육이지. 그럼 여기랑 여기랑 x절편이 같다는 얘기 아닌가요? 그쵸?
맞죠? 음, x절편 같나요? 응? 같다 달라. 어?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여기서 x값이 육만큼 증가할 때 y값이 마이너스 삼만큼 감소하는 거니까 음 잘못 얘기했다. 마이너스 삼만큼 감소하는 거니까 이거 뭐야? 플러스 아닌가, 그치? 그래서 미안, 어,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얘는 얘는 사 번은 틀린 거죠. 됐죠? 음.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야? 오 번이다. 왜냐면 이 x축과 만난다 그러면 x절편이 같아야 되는데 x절편이 여기서도 육 되나 봤더니 되잖아, 그치? y에 대한 거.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죠. 다음 음, 십일 번, 십이 번 맞죠? 십일 번, 십일 번, 십이 번 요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근데 말 나온 김에 십일 번, 십일 번까지 풀만한 시간이 나오니까 나 구 번을 한번 풀어주고 싶어. 구 번. 이거 풀 때 살짝 걱정이 돼서 하는 얘기야. 구 번 풀 때. 물론 맞았기, 때, 맞, 맞았기 때문에 걱정은 안 되는데 혹시나 해서 구 번을 해볼게. 봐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고 그랬어. 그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그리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k, 그리고 여기가 삼, 칠이야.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한가요? 의미하나요? 직선이 만들어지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하죠? 최소 두 개는 필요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있는 이 k 값을 모르기 때문에 얘네 둘을 가지고 기울기를 구하는 게 불가능하죠. 맞죠? 근데 여기 k도 모르기 때문에 얘네 둘을 가지고 만약에 기울기를 구해야 한다? 못 구해요. 그래서 누구누구? 나와 있는 얘랑 얘를 통해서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구한 기울기와 여기서 구한 기울기와 여기서 구한 기울기가 서로 어때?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럼 봐봐. 기울기를 구한다 그러면 좌표 두 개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일단 좌표 두 개의 변화를 보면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변화가 얼마만큼 됐지? 오만큼 증가했잖아요. 그죠? 오만큼. 그 다음에 옆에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칠까지 얼마만큼 증가했지? 십만큼 증가했어요. 그죠? 그럼 기울기가 얼마라는 사실을? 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네요.
그때 이걸 니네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니네가 구했다라고 나는 봐. 그런데 이걸 풀 때 봐봐. 그럼 이제 K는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말할 수 있잖아. 그러면 K는 다시 한번 또 보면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어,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또 얼마만큼 증가했냐 이렇게 물어본다고 치면 이것은 일만큼 증가했잖아. 그지? 그때 이걸 하지 말라는 얘기야. K 빼기 뭐 빼기 삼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를 복잡하게 하지 말라는 얘기야. 왜냐면 봐봐. 여기를, 여기를 복잡하게 안 해도 복잡하게 안 해도 이게 답이 나와 있잖아. 이게 이가 되려면 얘 안에 파란색은 얼마가 돼야 되지? 또 떨어뜨렸어. 아, 아까운 내 분필. 이거 진짜 비싼 건데. <laughs> 그랬다가 그게 촬영 영상에 담긴 거야. 그냥 보강 듣던 친구가 쌤 어떡해요? 이러면서 왜? 그랬더니 아까운 분필 부러졌잖아요. <laughs> 이거 얼마야? 플러스 이라는 건 이미 알잖아. 그치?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말란 얘기야. K 빼기 빼기 삼 이렇게 복잡하게 쓰지 말란 얘기지. 내 말은. 복잡해질수록 너네가 실수하기 쉽고 다른 생각을 하기 쉽다니까. 그래서 이걸 비워놓으라고. 이거 이렇게 쓰지 말고 이거, 이거 하지 말고. 그럼 이만큼 증가하면 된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이만큼 증가해봐. 이렇게 플러스 이만큼 증가해보라고. 그럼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 이렇게 풀라고. 내가 원하는 풀이는 이거야. 이해했지? 어. 식을 복잡하게 쓸수록 더 실수할 확률이 높아져요. 알겠어? 특히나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게 좀 이런 문제는 이렇게 풀어주면 참 좋겠다라는 거지. 되셨나요? 네. 자, 그래서 이걸 풀어주고 싶었고 이렇게 풀라는 의미에서 다음 십일 번, 십이 번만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십일 번, 십이 번 우리가 이제 기초 개념에 관해서 이제 얘기했을 때 그 일 차 함수 그래프에 해당하는 오 단원을 풀 때는 일 차 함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 뒤쪽에 육 단원에 대해서, 야, 봐봐. 그 오 단원 얘기할 때 오 단원의 일 차 함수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일차 함수의 뭐 그래프 또는 식 한 개에 대해서만 얘기했다고? 맞지? 어, 기억나? 그래프 한 개에 대해서 얘기할 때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일단 그래프 한 개는 얘는 직선이다 라고 했고요. 어디서 나온 거냐 했더니 정비례에서 평행이동했다. 여기 얘기했죠. Y축 평행이동 그 얘기했고, 그 다음에 또 식을 따져보면은 식은 y는 ax 플러스 b니까 나올 게 딱 두 개밖에 없다고 했어. 첫 번째 뭐? 여기서 다룰 게 두 개밖에 없어. 뭐? 기울기, 또 y절편, 그리고 y절편만 다루기 좀 그러니까 무슨 절편도? x절편도. 딱 이것만 다룬다고 했잖아. 그치? 이해되지? 그래서 뭐 이런 얘기들만 했어요. 사실 이거밖에 없어. 사실 뭐 다룰 만한 게 뭐가 없잖아. 그리고 뭐 굳이 말하자면 이 기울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자면 기울기가 뭐 증가냐, 뭐 감소냐, 얼마나 경사도가 급하냐, 뭐 이런 조금 세분화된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요 두 개밖에 없어. 직선이면서 y는 ax 플러스 b 이거밖에 없어요. 그런데 내가 육 단원 얘기할 때는 일차 함수와 누구와의 관련성을 얘기했었냐면 일차 함수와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일차 함수와 연립방정식에 얘기를 했을 때 일차 함수가 몇 개 나오는 거? 두 개 이상 나오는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그쵸? 네. 그러면서 일차 함수가 최소한 두 개 이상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그거랑 연립방정식이랑 무슨 관계가 있냐? 음? 형태상으로 보면은 일차 함수는 어떻게 생겼죠? y는 이렇게 생겼죠. 또 y는 이렇게 생겼어요. y하고 x하고 분리시켜줍니다. 무슨 x, 뭐 ax, 뭐 cx 플러스 b, 뭐 d 이런 식으로. 그런데 연립방정식은 뭐라고 했지? 이거를 형태상으로 보면 미지수 두 개 나와 있고 식도 두 개 나온다고 했을 때 ax 플러스 by는 c 이런 식으로, 또 cx 플러스 dy는 e 이런 식으로 xy가 한쪽에 몰려있는 거면 이게 연립방정식이고, xy가 y하고 x가 서로 다른 쪽에 몰려있다. 그러면 이거는 함수 표현이라고 했잖아. 그치? 그럼 그 얘기는 무슨 말이야? 얘랑 얘랑은 호환이 가능하다. 바꿀 수 있다는 얘기지. 얘를 살짝 넘겨서 xy를 같은 쪽으로 놓으면 방정식이 되는 거고, 방정식에서 y는으로 분리시키면 함수가 된다고 했잖아. 그치? 그때 관계가 딱 세 개밖에 없다고 했어. 이 두 개 이상 나왔을 때 얘네들 사이에 관계는 딱 세 개밖에 없다고 했어. 뭐지? 얘네 둘이가 뭐 하는 거? 만나는 거. 만나면 뭐가 생기고? 교점이 생긴다. 이 그림 꼭 기억하라고 했어. 교점은 뭐라고 했지? 얘들아? 해라고 했어. 그럼 교점이 한 개 생기는 상황, 얘는 해가 한 개 생기는 거지. 교점이. 그런데 이게 아예 안 만나버리면은 뭐 하게 된다? 평행하게 된다. 그래서 얘 평행하다. 이 얘기는, 평행하다는 얘기는 해가 없다는 얘기야.
아예 생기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럼 교점이 없다는 얘기야. 교점이 없다는 얘기지. 평행하다라고 하면은 무슨 뜻이죠 이게? 함수적인 표현으로 기울기가 같다. 근데 기울기만 같은 거지. 기울기만 같은 거야. 근데 맨 마지막으로 얘랑 또 똑같은 그 갔던 그 길에 또 뭐가 되는 거? 일치하게 되는 상황. 그러면 두 얘는 해가 너무 많은 거지. 무수히 많은 거야. 셀 수 없어. 교점은 무수히 많아. 그죠? 식 자체가 완전히 일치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 세 개밖에 없다고 했죠? 자, 그러면 문제 볼게요. 이게 지난번 개념 요약인데 잘 봐봐. 십일 번 보면 둘의 교점을 지난다고 했어. 자, 주어 파악을 잘 하셔야 돼. 주어. 주어가 뭐지? 얘들아, 주어가 뭐야? 거기서 그 문제에서 주어가 뭐야? Y 절편이 일인 일 차 함수가, 거꾸로 얘기하는 거야. y절편이 일인 일 차 함수가 누굴 지나간대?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오는 영 하고 또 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는 영의 교점을 지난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봐봐. y절편이 일인 일 차 함수가 라는 말이 원래 주어로 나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좀 뒤로 가 있단 말이지. 그래서 y절편 일인 일 차 함수다라고 하면 여러분 뭐 하셔야 되죠? y는 ax, 기울기 모르고요. 그러나 y절편 알아요. 그래서 일 이렇게 쓰시는 거죠. 알겠지? 그러면 그 얘가 점을 지난다라고 하면 일단 뭐 하셔야 되는 거죠? 대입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교점 나오면 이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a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런데 문제는 이 점이 무슨 점이야? 교점이라는 거지. 교점이라는 것은 뭐라고 해석한다? 해로 해석한다. 이유는 이게 지금 엑스와이가 다 한쪽에 몰려있잖아, 이게. 그 무슨 표현? 연립방정식 표현이잖아. 그러니까 연립방정식 표현에서 교점이라는 말은 말이 안, 안 되는 거야. 이해가지? 일 차 함수끼리 교점인 거고 연립방정식으로 해석하려면 해라고 바꿔야지. 알겠지? 이해돼요? 어. 그러니까 얘네들의 교점을 구하려면 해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연립방정식 풀면 되는 거죠. 어떻게 할래? 무슨 법? 음, 대입해도 되고 가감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y는 대입법을 한번 써볼까? 얘 y는으로 고치면 어떻게 돼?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오죠. 그러면 이게 y 대신에 이거 써달라는 얘기니까 여기 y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네. x 더하기 얼마? 이에다가 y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오, 또 빼기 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요거 얼마니? x 빼기 사엑스. 그 다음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십오인가요? 이렇게.
고치면 마이너스 삼 엑스는 십오, x는 얼마야? 마이너스 오가 나오겠네. x에다 마이너스 오를 여기다 딱 집어넣어주면 얼마가 되죠? 십 빼기 오니까 y는 오가 되네. 그럼 교점이 얼마라는 사실? 마이너스 오, 오 이렇게 나옵니다. 되죠? 그러면 이 교점을 지나가야 되는 거니까 교점을 대입하면 되잖아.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고 y자리에다가 오를 한번 넣어보면 오는 마이너스 오에이 더하기 일이네. 그러면 마이너스 오에이가 사가 돼야 되네. 그럼 a는 얼마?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 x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답을 내는. 정리하시고 하나만 더 풀죠. 됐니? 그 밑에 있는 십이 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보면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겼지. 두 개의 그래프를 아예 그려놨어. 얘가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놨어. 그 다음에 얘가 사 엑스 빼기 삼 와이는 육이라고 알려줬고 얘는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십이 이렇게 알려줬어. 이거랑 y축으로 둘러싸인 거. 잘 봐봐. 이거 풀 때, 이거 풀 때 하셔야 되는 기본적으로 내가 빨간색으로 표현해 볼게. 니네가 이걸 풀 때 했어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아, 그러면은 일단 얘가 뭐구나, 교점이구나 라고 판단하시는 거고, 교점은 선생님이 해라고 하셨다. 그럼 이걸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얘네 둘을 뭐 해야 되겠다? 연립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얘는 연립해서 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 아! 얘는 뭐지? 라고 했더니 얘는 y절편이야. 또, 아, 얘는 또 뭐지? 얘도 y절편이야.
오케이. 그럼 y절편은 어떻게 구하니? 라고 했더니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된다라고 했고, 여기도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된다라고 말을 했어. 맞지? 그럼 일단 니네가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구해야 되는 거는 세 개의 점의 좌표야. 그중 교점이 제일 어렵게 복잡할 것 같으니까. 근데 얘가 나이스하게 주지 않았니? 이거 보면 뭘 나이스하게 줬지? 하나 마이너스 삼 와이, 하나는 플러스 삼 와이잖아. 그치? 두 개 그냥 뭐 하면 되게? 더하면 되겠지. 더하면 얼마가 되죠? 육 엑스 되고 더하면 십팔. 따라서 x는 얼마? 삼이라고 준 거야. 얘들아, 이거 왜 이렇게 해줬냐면, 왜 니네가 딱 봐도 y가 없어지게 딱 줬냐면, 지금 여기서 필요한 건 뭐냐면 이 삼각형 봐봐. 여기서 얘가 이게 y축이잖아. 그리고 이게 이 그래프고 또 이 그래프로 둘러싸인 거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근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필요한 게 뭐지? 밑변 곱하기 수직 높이지. 근데 잘 들어봐. 여기서 수직 높이에 해당하는 게 이게 수직 높이인데, 이 수직 높이의 길이는 여기다 필기 하나 해놓자. 너네가 좌표 평면을 만났는데 너가 필요한 게 가로의 길이다. 그러면 얘는 너네한테 뭘 물어보는 거냐면 x좌표 잘 찾아놔 이런 뜻이야. 이게 x좌표 찾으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가 x는 삼이라는 걸 알려준 거야 지금 이거. 풀자마자 그냥 y가 없어지게 만들었다는 얘기는 이거 푸는데 시간 오래 걸릴 필요 없어. 다시 말하면 y좌표 찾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게 x가 삼이다 그럼 여기가 삼인 거야. 여기 높이가 삼인 거지. 이해되시나요? 이게 얼마나 나이스하게 준 건지 알아? 여기 봐봐. y절편 구해야 되지. 그럼 x가 뭐가 돼야 돼? 영 돼야 되지? 봐봐라. 얼마나 나이스하게 줬어. 그지? x가 영 된다는 얘기는 y 얼마 바로 나오지. 얼마? 마이너스 이라고 나왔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와이가 육이니까 y가 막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니까 아, 여기가 마이너스 이구나 찾은 거고. 또 봐봐. x가 영 나오면 이게 없어지잖아. 그지? 이게 없어진다고. 그러면 삼 와이는 십이. 얼마나 나이스하게 줬어. y 얼마야? 사지. 그럼 여기가 또 얼마야? 여기가 사야. 그럼 하나 물어볼게. 얘들아, 앞으로 너네한테 세로 길이를 물어봐. 그럼 무슨 좌표 체크해야 돼? y좌표 체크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y좌표 체크하면 돼. 야, y좌표가 얼만데? 여기 봐봐. 여기가 얼만데 길이가? 사. 구해놨지? 여기 길이 얼만데? 이. 그러면 밑변이 얼마야? 육이잖아. 육, 삼, 십팔 나누기 이니까 얼마야? 구가 되는 거지. 이해하셨나요?
그래서요. 그래서 어 이렇게 갑니다. 이건 알아두세요. 이건 알아두세요. 앞으로 유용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네가 필요했을 때 여기가 가로 길이인지 세로 길이인지. 됐죠?